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발 같은 경우는 우선 쉽게 가져가려면 당연히 약간 삼각형을 좀 입체적인 형태로 갖고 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래는 삼각형이 이쪽으로 이렇게 쭉 갈 거예요. 이렇게 가는데 발목이니까 이 부분을 이제 잘라주는 거죠. 이 부분을 잘라주게 되는 거고, 이 형태를 제가 왜 처음부터 언급을 하냐면 모든 면을 좀 확인하기가 편해집니다. 발등, 그 다음 발 옆면, 발 옆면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복사뼈가 여기에 붙게 되겠고, 그 다음에 발등에는 발가락들이 여기에 나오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발등과 발 옆면 혹은 각도에 따라서 발바닥이 보일 수도 있고 뒤꿈치 쪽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면을 확연하게 스스로 인지하기 위한 가장 쉬운 도형은 삼각형에서 그 윗면 발목이 붙는 지점을 절단했다라고 보시면 조금 더 쉽게 가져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옆에서 보게 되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삼각형이지만 이 부분을 싹둑 잘라가지고 좀 잔인할 수도 있지만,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럼 뒤꿈치가 미세하게 조금 더 나와 있는 상태가 됩니다. 뒤꿈치가 일직선으로 이렇게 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아니고 이것보다 조금 더 자연스럽게 가져가려면 살짝 나온 듯한 느낌으로 나왔지만 여기서 뒤꿈치의 면적도 같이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거 자체도 이 지금 발목의 너비 있죠. 너비. 이 발목의 너비를 대략 예측하면 이게 만약에 여기가 1, 그 다음에 여기도 1이라고 칠게요. 이 너비 자체가 이제 3등분 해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발가락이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예요. 이 지점까지. 그럼 여기서 정사각형이니까 대략적으로, 자, 이 상태에서 엄지가 가장 기신 분들이 있고 또 이제 그 옆에 있는 검지 발가락이 가장 기신 분들도 있거든요. 이 상태까지. 그리고 하나 또 팁을 드리자면 이 발가락 길이 있죠. 지금은 이제 이 발목과 발 전체의 이 상태를 1, 2, 3, 3분의 1, 3분의 1, 3분의 3 이렇게 너비를 잡은 건데, 이거를 꼭 이렇게 잡지 않고 발가락 길이만으로도 발등의 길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A라는 길이가 있으면 이 A라는 길이가 발등에 두 개가 붙으면 똑같이 그 다음에 발목이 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냐면 한번 그려볼게요. 엄지발가락이 여기 있죠. 자, 엄지발가락 길이가 여기서 지금 여기죠. 이 길이만큼 나왔는데 어떤 사람들은 발가락이 짧아지고 어떤 사람들은 발등이 너무 길어져. 그래서 나는 왜 자꾸 발가락이 짧아지지 하시는 분들은 발등의 길이를 한번 봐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발등의 길이가 이렇게 눕혀지긴 했지만 이 길이가 하나, 둘, 그럼 발가락의 길이가 하나, 이렇게 똑같이 나와 있는지 이거를 확인만 하시면 아, 내가 발가락이 짧게 그렸구나, 아니면 내가 발등을 짧게 그렸구나 라는 거를 이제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엄지를 가장 길다라는 우선 이론을 가지고 진행을 해볼게요. 발을 진행할 때도 엄지발가락이 우선 가장 나와 있으면 나머지는 서서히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그래서 발을 쉽게 그리는 방식으로는 엄지발가락을 먼저 발등 길이와 제대로만 잡아 놓으면 나머지는 사실상 엄지 기준으로 원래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휘거든요. 발도. 그래서 나머지는 이 상태에서 여기를 묶어줬지만 이거를 마디를 그냥 잘라줄게요. 이것도 원래는 옆에 발가락은 마디가 원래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지는데 이렇게 되면은 좀 획수가 많아지면서 좀 어려워지거든요. 처음 이제 도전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저는 이것도 마디를 세 개로 안 그리고 그냥 두 개로 우선 잘라버려요. 이게 훨씬 더 쉽잖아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거를 묶어주고 나서 나머지 네 발가락을 이 라인을 중간중간에 그어가지고 이렇게 마무리를 한 상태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가 이제 발의 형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네 발가락을 실제로 또 묶어주면서 이제 그리는 연습을 해주셔야 되는 게, 발가락은 손가락처럼 개별적으로 움직이질 못합니다. 그래서 정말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엄지발가락 움직임과 나머지 네 발가락의 움직임을 따로따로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림을 보여드리자면, 자, 이것도 우선 도형 형태를 한번 그려볼게요. 제 머릿속에 도형 형태가 자 이렇게 있거든요. 그럼 여기가 가장 우선 높죠. 새끼발가락 쪽으로 갈수록 이게 폭이 좁아진단 말이죠. 그럼 여기가 이제 엄지발가락이 될 텐데, 자, 엄지발가락은 한번 올려볼게요. 우리가 엄지발가락을 힘을 줘서 이렇게 약간 엄지발가락을 들었어. 그러면 나머지 네 발가락은 사실 이렇게 묶어주면서 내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 방식이 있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그 반대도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반대는 뭐냐면 나머지 네 발가락, 엄지발가락을 내리고 나머지 네 발가락을 이렇게 올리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은 이게 딱 발가락의 움직임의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쉬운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막 누구는 검지발가락만 위로 가고 그 다음에 나는 대단한 걸 만들 거야 이러면서 중지발가락 내리고 약지발가락 또 올리고 새끼발가락 또 내리고 이렇게 되면은 발가락으로 피아노 치는 이런 흐름이 나오는데 이렇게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쉽게 생각하면은 네 발가락 묶어주고 엄지발가락만 그냥 개별로 따로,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발등이라든가 발 옆면을 혹은 발바닥도 살짝 보이죠? 이것도 이제 많은 연습이 필요한데 제 머릿속에는 결국엔 어떤 게 있냐면 삼각형의 발의 도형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발등이 이렇게 있으면 발 옆면이 있고 그 다음에 이 각도에 따라서 발 밑면도 살짝 보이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위에서 보는 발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자, 발 그릴 때 이렇게 똑같이 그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엄지 그리고 나머지 네 발가락, 이거는 이제 틀린 방식입니다. 이건 틀린 방식이고 어떤 게 이제 맞는 방식이냐면, 자, 뒤꿈치 폭은 좀 좁고요. 그 다음에 앞쪽은 조금 넓게 가져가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쪽이 발목이 될 텐데 발목, 그 다음에 여기가 조금 남죠. 이건 이제 뒤꿈치 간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위에서 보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결국에는 모든 각도와 이게 다 연결되는 시점이 있다라고 했죠. 이런 부분이 존재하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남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 여기서 이렇게 두 개를 나누면은 엄지발가락 길이가 어느 정도로 나와야 될지 예측이 되시죠.
자, 이 정도까지 그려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발가락 뭉쳐서 새끼 발가락까지 그냥 쭉 이어지면 되죠. 그리고 여기에 살짝 엄지발가락과 새끼발가락 쪽에 살짝 돌출되는 이 뼈 부분이 있어요. 이거를 그냥 살짝만 만들어주면 입체적으로 만들어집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핵심은 뭐냐? 여러분들한테 제가 알려드리고자 하는 핵심은 이쪽 발, 엄지발가락 쪽은 만약에 수직이라고 치면 뒤꿈치에서 새끼발가락 쪽으로 가는 방향은 살짝 기울어져 있다. 그래서 저는 어릴 때 그냥 이렇게 그렸거든요. 물론 이제 각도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저는 그냥 이렇게 그렸어요. 그래서 여기도 벌어지고 이쪽도 벌어지고, 근데 이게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각도에서 바라본다라고 치면 이쪽은 약간 수직에 가까운 방향성, 그 다음에 이쪽은 살짝 기울어진 방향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있으면, 자, 복사뼈가 안쪽이 살짝 조금 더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사선으로 이렇게 아래 가 있습니다. 바깥쪽은. 자, 이 상태에서 이쪽은 조금 덜 나와 있거든요. 이쪽은 만약에 엄지라고 치면은 살짝 내려가고 이쪽이 조금 더 경사지면서 바깥쪽으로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엄지발가락이 되겠죠. 이렇게 엄지발가락, 그 다음에 나머지 발가락을 또 역시나 살짝씩 눕혀주면서 점점 발가락이 밑으로 내려오는 듯한 느낌으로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죠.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